안녕하세요. 여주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현암동 법원검찰청 인근에 위치한 삼진아파트 리모델링 되어 있는 이십이 평형 월세 소식입니다. 삼진아파트는 총 팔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오 층 아파트입니다. 이십이 평과 삼십일 평형 두 가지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십이 평 매물 소개해 드립니다. 지금 단지 내 도로와 주차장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오 층 매물입니다. 이제 세대로 올라가 봅니다. 지금 현관의 모습인데요. 중문을 설치해서 난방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모든 등은 엘이디 등으로 교체되어 있는 상태고요. 싱크대도 교체 일자형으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미닫이식 문이 있고요. 다용도실로 이곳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기 설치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 교체한 연도를 볼까요? 이천십칠 년도에 보일러가 교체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내부 구조가 잘 구성되어 있어서 편리하도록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 이십이 평형입니다. 현관에 들어서서 오른쪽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그리 작지 않고요. 바로 옆에 있는 욕실인데요. 삼진아파트 이십이 평형 욕실 정말 큽니다. 전체 리모델링 되어 있고요. 욕실, 그 다음에 아, 안방인데요. 안방 크기가 안방 앞쪽에 베란다가 없어서 상당히 크게 느껴집니다. 베란다 앞에, 거실 앞에 있는 베란다인데요. 작은 창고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 되어 있는 삼진아파트 이십이 평형 지금 내부를 다 돌아보고 있는데요. 거실이 보이고 주방 쪽이 보이고요. 다용도실이 보이고 현관 쪽에 설치된 중문도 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오 층 매물입니다. 매물이 있는 오 층 복도에서 내다보이는 밖의 풍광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월세입니다. 월세 오백에 이십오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여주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